기독교 복음에는 역설적인 진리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죽어야 살리라, 죽으면 살리라, 이 말씀이죠. 세상은 죽음을 싫어합니다. 두려워합니다. 피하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죽어야 산다, 죽으면 산다, 역설적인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또 약할 때 강함이라, 이 말씀 또한 역설적인 진리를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연약함을 싫어합니다. 자신의 약함을 부끄러워하고 감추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약할 그때에 곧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할 기회가 되므로 우리가 약할 그때가 강함이라, 그렇게 역설적인 진리를 교훈해 주십니다. 또 성경을 읽어보면 수없이 고난이 영광이요, 십자가가 면류관이라는 그런 역설적인 말씀을 수없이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세상은 고난을 싫어하고 십자가 지기를 싫어하지만 성경은 고난이 영광이요, 십자가가 면류관이다. 참 깊은 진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초보적인 신앙을 벗어나서 신앙의 성숙과 영적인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이 역설적인 진리를 깊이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입니다. 예수님은 어린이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도 매우 역설적인 진리로 어린이, 어른 모두에게 귀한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대표적인 말씀이 마태복음 십팔 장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너희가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여러분, 이 말씀도 역설적인 말씀입니다. 세상은 좋은 대학이나 좋은 기업이나 저 청와대와 같은 그런 곳에는 남들보다 똑똑하고 뛰어나고 스펙이 쌓이고 높아져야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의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저 천국에 들어가려면 반대로 어린아이 같이 낮아져야 되고 어린아이 같아져야 하고, 참 역설적인 진리. 이것을 깨달아야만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어린이 주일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말씀 꼭 깨닫고 우리 다 주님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고 저 천국에 들어갈 준비를 잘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너무나 유명한 말씀, 오병이어 기적의 말씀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의 말씀은 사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복음서에 유일하게 다 기록된 기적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너무나 많이 들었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어린이 주일 이 말씀을 진실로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주님의 역설적인 진리의 가르침에 비추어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 모두 은혜 나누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 기적은 어른이 아니라 아이에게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디베라, 이 디베라는 갈릴리 호수의 다른 이름입니다. 디베라 갈릴리 호수 건너편에 수천 명이 모였습니다. 우리 후반부에 보니까 남자 장정만 해도 약 오천 명 이상 어마어마한 무리들이 모였습니다. 식사 때가 되었지만 그들은 꼼짝하지 않고 다 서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무리를 보시면서 하, 배고플 텐데, 시장할 텐데, 뭐라도 좀 먹여야 할 텐데, 그런 긍휼의 마음으로 제자 빌립에게 묻습니다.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그러자 이 빌립이 대답합니다. 주여, 각 사람에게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으로도 부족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일당입니다. 이 빌립은 계산이 정말 빠른 사람이었습니다. 쫙 보면서 적어도 이백 데나리온 이상의 떡은 필요하겠다. 예수님, 제가 한번 쫙 계산해 봤는데요, 이백 데나리온으로도 부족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돈이 없습니다. 답이 안 나옵니다. 어렵겠습니다. 그런 얘기죠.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또 다른 제자 안드레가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우리 구절 말씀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여러분, 오늘 말씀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아이에 여러분 주목해 보십시다. 오늘 어린이 주일 말씀의 제목은 아이입니다. 아이. 여기 한 아이가 있어. 이 아이는 이름 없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자신의 한 끼 도시락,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오병이어 전부를 주님 앞에 가져왔습니다. 빌립은 계산을 했습니다. 다 먹으려면 이백 데나리온 이상이 필요하다. 그런데 이 아이는 계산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기 있는 것 전부 주님께 갖다 드리면 된다고 생각하고 정말 순수하게 그냥 주님 앞에 갖다 드립니다. 안드레는 이야기합니다. 주님, 이것이 이 사람들에게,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우리말로 하면 어린 반푼어치도 안 됩니다. 택도 없습니다. 아이는 계산하지 않고 그저 순수하게 자신이 가진 것 전부 주님 앞에 드리고 주님께서 해결하실 거야. 그런데 어른들은 계산을 했습니다. 판단을 했습니다. 그건 안 돼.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적은 계산하고 판단하고 작다고 무시했던 그 똑똑한 어른들을 통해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계산도 할 줄 모르고 판단도 미숙하고 그렇지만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순진한 마음으로 자기가 가진 것 전부를 주님 앞에 드렸던 이 아이, 이름도 없어요. 이 아이를 통해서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십 절 십일 절 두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아이의 이 한 끼 도시락을 받으시고 마음의 감동을 받으시고 거기에 축복기도 하시고 하늘을 우러러 축복기도 하시고 그리고 그 아이가 가져온 그 오병이어를 어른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놀랍게도 다 배부르게 먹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그곳에 수천 명의 어른이 있었지만 어떤 어른을, 대단한 어른을 통해서가 아니라 이름도 없는 그 작은 아이를 배고픈 수천 명을 배부르게 하는 축복의 통로로, 기적의 주인공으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아이를 보는 기준이 어른들과 전혀 달랐음을 깨닫게 됩니다. 어른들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으로 계산하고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 어린아이가 내민 오병이어 속에 담긴 그 어린아이의 순수함, 그 순진함을 귀하게 보셨습니다.
어른들은 작다고 무시하고 판단하고 평가했지만 예수님은 그 어린아이의 헌신을 통하여 평가하고 판단하면서도 헌신하지 않았던 어른들을 부끄럽게 만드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똑똑한 사람을 찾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순수한 사람을 찾으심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엘리 제사장 그 당시에 대단한 어른이었지만 주님이 찾으신 사람은 사무엘과 같은 순수한 어린아이였습니다. 사울 시대 사울 왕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찾으신 분은 사울 왕과 같은 그런 대단한 어른이 아니라 다윗과 같이 정말 물맷돌 들고 용감하게 골리앗 앞에 나아가는 순수한 믿음을 가진 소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주님 말씀 앞에 첫 번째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살아가면서 많이 배우고 경험해서 계산은 무척이나 빠르고 다른 이들을 볼 때 판단은 잘하고 사람들 앞에서는 너무너무 똑똑하지만 주님 앞에서 순수함을 잃어가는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똑똑하고 잘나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은 주님 앞에서의 그 순수함, 그 순수함을 회복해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오늘 이 주님 말씀 앞에 순수함을 잃어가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돌이키고, 주여, 저의 삶이, 저의 마음이, 저의 믿음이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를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순수한 믿음의 아이가 희망입니다. 따라합시다. 순수한 믿음의 아이가 희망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이 부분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왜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셨을까? 여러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셨습니까? 요즘으로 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환경 문제를 생각하셔서 음식물 쓰레기 깨끗하게 치우라는 뜻에서 그런 말씀하셨을까요? 어쩌면 그런 뜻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요즘 제일 문제가 쓰레기 문제죠. 쓰레기 대란 아닙니까? 음식물 쓰레기. 정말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아마 그렇게 해석한다면 우리 예수님은 위대한 환경운동가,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과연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남은 거 싹 거두어라 그렇게 하셨을까요?
아니면 남은 것을 거두었더니 열두 바구니에 가득 찼는데 굉장하죠. 오병이어로 오천 명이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 열두 바구니를 쫙 전시해 놓고 이것 봐라, 내 능력이 이렇다. 주님의 능력을 자랑하시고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저는 이 말씀을 참 많이 묵상하고 많이 설교도 하고 많이 듣기도 했지만 오늘 이 말씀을 다시 주중에 곰곰이 묵상하면서 왜 주님이 이 말씀하셨을까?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생각한 것은 바로 그 어린 아이, 오병이어를 주님 앞에 드린 그 어린 아이를 위해서 주님이 이 말씀을 하셨을 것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수천 명의 배고픔을 해결하고도 넘치도록 남은 이 기적은 순수한 마음, 순수한 믿음을 가진 자신의 전부를 드린 아이를 통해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그 모든 백성들에게 깨우쳐 주시기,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 열두 바구니에 가득 찼다. 이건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열두를 뭐 그저 숫자로 생각하지만 이스라엘은 열두는 이스라엘 지파가 열두 지파요. 예수님의 제자가 열두 제자요. 이스라엘의 열두는 완전수입니다. 그래서 열두 바구니에 가득 채운 것은 열두 지파로 된 이스라엘 민족의 미래는 바로 오병이어를 주님 앞에 드린 이런 순수한 믿음의 아이들에게 달려있다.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남은 것 다 거두고 열두 바구니에 채웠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의 아이들, 순수한 믿음의 아이들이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장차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미래를 책임질 주인공이 바로 이런 순수한 믿음의 아이들임을 어른들에게 똑똑히 보여주시기 위하여 열두 바구니 남은 것을 다 거두게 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 리빙스턴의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어린 시절 너무 가난했습니다. 그러나 참 순수한 믿음의 아이였습니다. 어느 추수감사주일 헌금 시간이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이번 감사절 헌금과 헌물은 전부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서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커다란 바구니를 준비해 놓고 어떤 분들은 헌금을 드리고 어떤 분들은 곡식을 드리고 그렇게 차례로 헌금을 하는데 이 어린 리빙스턴도 줄을 서서 자신의 차례에 나와서 헌금 바구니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본 어른들이 야, 장난이 그렇게 심하면 되느냐, 거기 왜 들어가? 그러자 리빙스톤이 울상이 됩니다. 목사님께서 왜 그랬느냐? 리빙스턴이 말합니다. 목사님, 저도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서 헌금하고 싶은데 헌금할 돈이 없어요. 그래서 절을 드립니다. 절을 드립니다. 여러분, 순수한 믿음을 가진 이 리빙스턴을 보면서 혼내었던, 어른의 잣대로 혼내었던 어른들이 다 부끄러워하고 뉘우쳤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리빙스턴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아프리카의 영적 지도를 바꾼 위대한 선교의 아버지가 되지 않습니까? 요즘 우리 아이들 보면 참 똑똑해요. 그래서 어른들이 뭐라고 표현합니까? 영악해. 우리 아이들 영악해. 그런 표현까지 쓰지 않습니까? 부모 세대보다 훨씬 많은 것을 배웠고 훨씬 더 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 살아가다 보니까 아이들이 참 똑똑합니다. 똑똑한 아이로 키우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주님은 똑똑한 아이도 물론 찾으시지만 순수한 믿음의 아이들을 찾으시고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순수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아이들을 우리 주님은 나라와 민족의 희망으로 삼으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자녀들 공부 열심히 시켜 똑똑한 아이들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오병이어를 주님 앞에 드린 것 같은 순수한 믿음의 아이들로 우리 자녀들을 양육해야 합니다. 어려서부터 예수님 잘 믿어야 아이들이 순수해지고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겠지만 다 청소년 때 성령을 체험하고 방언을 체험하고 청소년 때 주님을 만나야 그 삶이 여러분 순수해지고 순결해지고, 요즘 우리 청년들이 얼마나 이 세상의 타락한 문화에 영향을 받습니까? 아, 술이 문제 같아요. 술 먹고 아이들 교통사고 나고 실수하고 인생이 망가지고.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말씀이 청년들 마음속에 들어가야 청년들이 순수해지고 순수한 믿음을 가지게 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똑똑한 아이들도 좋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정말 순수한 믿음의 아이들 다음 세대를 찾으십니다. 오늘 이 어린이 주일 다시 한번 부모 어른 세대인 우리가 결단합시다. 희망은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정말 오병이어를 드린 아이처럼 순수하게 주님을 믿는 그들이 우리의 희망이요 민족의 희망이요 교회의 미래이다. 다시 한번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를 정말 순수한 믿음을 가진 그런 믿음의 자녀들 다음 세대로 잘 양육할 것을 다시 한번 결단하는 오늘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아이에게서 다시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한 아이, 그 오병이어 전부를 주님께 드린 이 순수한 믿음의 한 아이를 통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남은 열두 바구니까지 다 거두게 하시고 백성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예수님은 정말 이 어린 아이에게서 좀 배워라, 좀 배워라. 예수님은 그런 마음을 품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뒷부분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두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예수님은 어른들이 좀 아이에게서 배우기를 원했습니다. 좀 뉘우치고 반성하고 깨닫고 겸손해지고 순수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계산만 하고 판단만 하고 자기 생각만 하고 헌신하지 않는 그런 어른들이 이 아이를 통해서 뭔가 좀 배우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 어른들은 자신의 욕망을 위하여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 삼으려고 했습니다. 해석하면요, 예수님이 이런 기적을 행하셨는데 이런 예수님을 우리 임금으로 삼으면 우리가 지금보다 더 편해지고 더 부유해지고 더 잘 살겠다. 어른들은 그런 이기적인 생각, 또 다른 계산을 하면서 억지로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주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은 무시하고. 예수님은 그런 어른들의 모습에 너무 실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그런 어른들을 떠나서 혼자 산으로 기도하러 가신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 어른들이 아이에게서 다시 배우기를 원합니다. 어른들은 계산하는 일에 전문가요, 판단하는 일에 전문가요, 자기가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겸손히 뭔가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 착각 속에 사는 것입니다. 제가 주중에 핸드폰이 문제가 생겼어요. 집에서는 인터넷이 잘 되는데 밖에만 나가면 먹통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무리 만져봐도 원인을 알 수 없었어요. 그래서 아, 지금 이 통신회사에서 뭔가 지금 문제가 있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들이 아빠 그런 문제가 있으면 데이터 설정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찾아 찾아 들어가서 데이터 설정을 해보니까 외부에서 데이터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차단이 되어 있는 거예요. 누가 그랬는지 언제 그랬는지 어쩌다 그랬는지 그 그거 하나 살짝 옆으로 데이터 허용을 해놓으니까요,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예요. 제가 또 배웠습니다. 야, 배워야 하구나.
똑똑하다고 똑똑한 게 아니구나. 배워야 하구나. 또 깨달았습니다. 그 유명한 톨스토이는 아이에게서 배우라는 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들은 모두를 똑같이 대하면서 진정한 평등이 무엇인지 보여준다. 반면 어른들은 부자나 유명인은 추종하면서 가난한 사람을 무시한다. 아이들은 신분이나 인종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다정한 미소를 지어준다. 어른들은 왜 그렇지 못한가? 아이에게 배워야 한다. 여러분, 아이들은 누구나 보면 웃어주고 반겨주고요. 선교지에 가보면 처음 보는데도 낯선 사람들은 아이들이 몰려오고 좋아하고 웃어. 근데 어른들은요, 부자나 유명인이나 그런 사람들은 추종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무시하고. 왜 그럴까? 아이에게 배워야 한다. 어떤 성도님이 그런 글을 쓴 걸 제가 보았습니다. 아이의 단순함을 좀 배우고 싶다. 어른들은 너무 복잡하다는 거예요. 생각이 너무 복잡하고 단순함을 배우고 싶다. 가끔은 복잡한 생각 다 던지고 엄마 품에 안겨 아무 걱정 없이 잠자는 아이로 돌아가고 싶다. 주님을 따르는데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이것이다. 뭔가 복잡하게 따져 묻기 시작하면 이미 뭔가 문제가 생긴 것이다. 엄마에 대한 신뢰를 전혀 의심하지 않는 순수한 아기처럼 오늘 하루만큼은 엄마 품에 편안히 잠든 철부지 어린아이가 되고 싶다. 참 귀한 얘기죠. 너무 복잡해요. 너무 생각이 커버렸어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 말씀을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십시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여러분, 오늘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 안에 나도 모르게 너무 똑똑해져 버렸고, 나도 모르게 너무 교만해져 버렸고, 내가 제일 잘났고, 내가 다 알고, 내가 다 판단하고, 내가 기준이 되고. 주님은 어린아이에게서 다시 배워라. 믿음의 순수함, 믿음의 순수성을 회복하라. 돌이켜 회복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돌아보며 다시 회개하십시다. 어린아이와 같은 겸손함과 순수한 믿음을 다시 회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희망은 순수한 믿음을 가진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들이 희망입니다. 우리 교회의 희망이요, 우리 민족의 희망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한번 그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하기를 결단하십시다. 이 코로나로 인하여 교회 학교가 전부 다 무너져가고 아이들의 믿음이 정말 약해져가는 이때에 이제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 해야 할 일은 다른 것 없습니다. 아이들의 믿음을 회복하기 위하여 온 교회가 힘을 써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결단하고 정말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 다음 세대들 가운데 이 나라 이민족과 열방을 책임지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나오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어린이 주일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산하고 판단하고 똑똑한 어른들이 아니라 계산에도 어리숙하고 그러나 순수한 믿음으로 자신의 것을 주님 앞에 드렸던 그 아이를 통해서 기적이 일어나고 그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믿음도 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아이에게서 배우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도 이 시대의 오병이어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를 통하여 자라난 아이들이 이 나라 이민족과 세계 열방의 영적 지도를 새롭게 그려가는 믿음의 거장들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